지난주 제가 파란색 볼을 그렇게 떠들어 제끼다가 파란색 볼이 하나도 안 보였죠? 한방컷이 지금 화가 났으니까, 자, 그렇다면 이번 주 다시 파란색 볼을 또 마킹을 하면 또 안 나오나? 아, 왜 내가 찍은 번호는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건데? 아, 이게 못 해먹겠구만. 아. 아유, 눈이 부시네. 제가 뽑은 로또 번호가 눈이 부셔야 되는데 이거. 아, 저 뒤에 보이는 거 제가 이번 주 첫 번째로 선택한 로또 명당입니다. 저 여기 보이죠? 예, 요 앞에까지 지금 줄 서 있어요. 아, 지난주는 그래도 나름 좀 따뜻하다고 느꼈는데, 자, 오늘은 조금 바람이 좀 부네. 어, 한방끝이 또 로또를 사러 나오면은 희한하더라고. 지난주부터 생각했던 게 잠실을 오면은 이번 주는 한강을 좀 가서 좀 뻥 뚫린 거 좀 봐야겠구나 생각했는데 바람이 너무 불어가지고 가면 괜찮을라나? 잠실역 팔 번 출구 앞에 있습니다. 잠깐만, 잠실 매점이 얼마 전에 이 등 한번 또 보이더니 양 또 쏙 들어갔네. 잠실 매점 자꾸 이런 식으로 갈 거야? 어? 이제 나올 때 되지 않았나? <laughs> 뭐 항상 뭐 나올 때 된 곳만 가는데 안 나오죠 잘. 어, 사람이 더 길어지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잠실 매점 왔을 때 주의사항 하나 알려드릴게요. 잠실 매점은 저 팔 번 출구에서 올라오자마자 바로 이렇게 줄을 서거든요. 자, 이렇게 쓰다 보면은 넘쳐가지고 에스컬레이터 앞에까지 막 있어가지고 이게 복잡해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렇게 두 줄로 서잖아요. 그죠? 잠깐만, 내가 이거 얘기하다 보니까 벌써 이만큼 줄 섰다. <laughs> 아이, 잠깐만. 자, 아무튼 자, 이런 규칙이 조금 있다는 점. 로마에 가면은 로마 법을 따라야겠죠. 자, 여기 줄 서 계신 분들은 뭐, 에, 다 저랑 같은 마음이겠죠. 가가지고 기가 막힌 일 등 번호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오늘 월요일인데도 이렇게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저는 지금 계획상 지금 한강을 가야 되는 상황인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는데? 잠깐만, 지금 이런 상황에서 한강을 가게 되면은 한방꽃이 워낙 말라가지고 날아간단 말이야. 로또 용지랑 같이 날아가 버리면 곤란하거든. 또 용지가 또 한강 들어가면 또 곤란하잖아. 또 이게 일 등 보는데 마음의 안정을 좀 찾으려면은 한강을 봐야겠어. 잠실 매점 번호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근데 왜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지만은 제가랑 똑같이 구입하지 마시고 여러분들께서 그냥 필 받는 번호 그냥 좀 여러 개 좀 뽑아가시면 될 것 같은데, 아, 잠실 매점에서 그래도 한 사 등이나 이런 거라도 좀 하나 터져줘야 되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내가 지금 사 등을 바라고 지금 로또를 사는 게 아니지. 지금 여섯 개 다 맞춰야 되는데 지금 한강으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자, 여기 잘 봐요. 여기 지금 포커스가 안 났죠? 예, 여기, 여기 잘 봐요. 아, 거기가 남산이요. 거기가 남산이구만. 지금 남산이 문제가 아닌데 지금. 아무리 생각해도 지난주는 파란색 볼이 안 보여가지고 나가리다 그렇게 됐어요. 하지만 저는 여기서 포기를 하지 않습니다. 왜냐면 우리에겐 로또 천백육십 회가 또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아, 그러잖아. 여기 입, 입이 얼었네 이거. 한방컷은 왜 씨알데기 없이 사서 고생을 하는지 모르겠어. 굳이 이렇게 바람 부는 날 꼭 한강을 왔어야만 했나? 하여튼 모질이요, 모질이. 하여튼. 안녕하세요, 한방컷입니다. 로또 천백육십 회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자, 이번 주 제가 첫 번째로 선택한 로또 명당 잠실역 팔 번 출구 앞에 있죠. 잠실매점에서 구입을 했습니다. 잠실매점 같은 경우는 항상 올 때마다 기대치는 높아. 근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면 비었어. 뭐가 없네. 뚜껑 열었는데 물이라도 끓여야 될 거 아니야. 뚜껑에 냄비가 있었으면 물도 없어. 그냥 아무것도 없네 진짜. 아, 그런 게 로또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또 모르는 거예요. 이번 주에 어, 이번 주에 또 이제 뚜껑을 딱 열었는데 그 안에 양 삼계탕이 하나 딱 있든지 아니면 어, 모르는 겁니다. 자, 한바컷은 자 일 등 한번 돼보겠다고 자 이곳저곳 동네 강아지 마냥 엄청나게 돌아다니고 있습니다만은 어, 동네 개는 그래도 돌아다니면은 뭐라도 좀 얻어먹지. 뭐야 이거. 한바컷은 돌아다니면 뭐 아니 뭐가 당첨이 돼야지 그게. 아, 로또가 뭐 그런 거죠. 예, 저는 뭐 익숙해서 제가 로또를 구매를 해서 만약에 꽝이 났다고 치면은 그거는 그냥 뭐 좋은 곳에 썼다라고 그냥 생각은 하지만은 아, 속이 쓰린 거는 뭐 어쩔 수 없는 상황이고, 어, 여러분들도 복권을 구입을 하면은 당첨이 되겠다는 그런 마음보다는 아, 잠깐만, 아, 그 마음은 가져야지. 당첨이 됐으면 좋겠지만은 만약에 그렇지 않는다면은 좋은 곳에 썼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또 그 다음 주에 희망을 또 걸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매주 로또에 올인을 하면 안 된다는 거지. 복권은 소액으로 건전하게 즐기시는 걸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이번 주는 어떤 색볼 아니면 어떤 번호를 또 떠들어 제껴볼까요? 제가 떠들면 안 나오니까 또 떠들어 제껴봐야 됩니다. 그래 여러분들이 제일 쓰기 편해요. 아, 그나저나 이번 주는 에이 설마 이 주 연속 지금 파란색 볼이 안 보였죠? 이번 주는 보이리라. 이번 주는 꼭 보이리라. 어, 그리고 제가 토요일날 라이브를 할 때 아, 제가 십칠 번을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이번 주 저는 또 한번 밀어봅니다. 십칠 번. 화가 나가지고 이 십칠 번 내가 이거 꼭 밀 거야 내가 진짜. 그러다가 우연찮게 걸리는 게 로또고, 또 한편으로는 한방컷이 얘기했으니까 안 나오는 게 로또고. 아, 나 이거 아이러니 해가지고 아, 로또 번호 어떻게 맞추는 거요? 또 한 주가 시작이 됐잖아요. 예, 날 추우니까 또 한방컷이 또 어디 그렇게 또 싸돌아 다니나 어떤 또 그지 같은 번호를 뽑아오나 한번 예, 여러분들 지켜보시면 이번 주 한 주도 또 금방 갈 겁니다. 자, 이번 주 진짜 파란색 볼 나와야 됩니다. 그나저나 파란색 볼도 파란색 볼이지만 거기에서 십칠 번 또, 예, 십칠 번 저는 진짜 잠깐만, 십칠 번이 지금 그래도 좀 안 나온 지 꽤나 됐죠. 이제 슬슬 잠김이 실수 쪽에 조금 올라갈 것 같은데 거기 커트라인 넘어가기 전에 나올 것 같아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떠들면 또 여러분들 또 머리 엄청나게 더 아파요. 그나저나 십칠 번 생각하고 계셨던 분들은 아 또 한방컷이 왜 또 십칠 번 얘기해가지고 또 어 안 나오게 만들어 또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기 때문에 예, 여러분들 지난주 거는 싹 다 잊어버립시다. 다시 한번 우리 또 예, 도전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있잖아요. 이번 주도 한번 저 한방컷과 한번 달려봅시다. 로또 천백육십 회입니다. 잠실역 앞에 있는 잠실 매점에서는 과연 저 한방컷에게 어떤 번호를 줬을까요? 번호 한번 물어가시죠. 하나 둘 셋. 보통 바람이 아니야 이게. 그나저나 저기 지금 한강 보다가 보니까 아 저기에서 번호가 좀 몇 개 좀 딱딱 튀어 올라와줬으면 좋겠는데 아직 내 눈에는 보이지가 않네. 잠깐만, 저기 보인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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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칠 번이 막 튀어 올라오는 것 같은데 십칠 번이 아닌가? 십칠 번이 이거? <laughs> 십칠 번은 아닌 것 같지? 번호 선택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 바람 너무 부는데? 아니 왜 미쳤다고 한강을 왜 온다고 그래가지고 왜 사서 고생을 하는지 모르겠네 진짜로. <laughs> 아 나 진짜 아무리 진짜 아무리 생각해도 진짜 약간 모자란 것 같아요 한방컷이. 오늘도 어김없이 자 일곱 장을 구입을 했습니다. 번호 빨리 볼게요. 아, 너무 추워서 안 되겠다. 삼연번이나 때려 죽어도 이런 조합은 안 나올 것 같은 거 있는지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본다고 해서 뭐 알고 보는 거 아닙니다. 개불 몰라요. 아시다시피 유튜브는 뭐 하는 척이라도 해야지. 보는 척 하는 거예요. 어떤 번호가 나올지 모르는 거예요. 그게 로또예요. 자, 첫 장부터 심상치가 않네요. 예, 잠실 매점이 또 오랜만에 또 한방컷을 화딱지가 나게 하는 번호가 나왔네요. 자, 사연번 나왔어요. 사연번. 아, 지난주도 사연번 보였잖아요. 자, 이번 주 사연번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자, 사십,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은 또 제외수가 되겠네요. 두 번째 장도 삼연번이 바로 보이네요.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잠깐만, 잠실 매점 지금 삼연번 파티를 하려고 그러나 이거. 그리고 그 밑에는 또 팔 끝수가 다 보이네. 십팔, 이십팔, 삼십팔이 다 보였어요. 아, 또 희한하게 이런 번호들이 또 나온다고 또. <laughs> 또 로또는 몰라가지고. 아이씨, 너무 추운 거 아니냐고. 아이씨, 왜 혼자 승질내는 거야 근데. <laughs> 다섯 번째 장에 삼연번이 또 하나 보여요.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번. 잠실 매점에서는 사연번이 하나, 삼연번이 두 개가 보였네요. 제 개인적으로 그 사연번하고 삼연번들 있죠? 일단 버리고 봅니다.
어, 저는 이제 내일 모레 수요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 지금 제가 어디 갈지 아직 정하진 않았는데, 예, 일 등이 나올 만한 곳으로다가 해가지고, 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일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